기본영어 가정법 강의 시작. 가정법의 표현은 시제일치의 논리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미 정리했던 동사의 활용적인 측면을 가지고 와서 바로 시제일치 그리고 가정법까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 기준에 미래가 있고 과거가 있죠. 그런데 이 과거 시점을 바탕으로 더 앞선 과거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거를 우리가 대과거라고 칭하게 되죠. 과거 완료 내지는 대과거라고 칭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선 과거의 표현은 어떻게 표현을 해주게 되냐면 had played로 표현을 해줍니다. 이거를 우리가 앞선 과거, 대과거라고 칭하게 되는 것이죠. 일단 시제일치가 가장 일반적인 논리가 되기 때문에 능동태를 중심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에 미래가 있고 과거가 있으며 그리고 더 앞선 과거의 표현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시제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시제일치라고 하는 것은 시제와 시간을 일치시켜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표현이죠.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앞선 과거의 표현으로 무슨 무슨 before 이런 등등의 표현이 나오게 되면 과거 완료. 그리고 과거는 무슨 무슨 ago가 나오게 되면 현재 관련된 시제는요, 내용적인 측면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반복이 되는 사실, 현재 기준, 그리고 바로 미래의 표현, 무슨 무슨 from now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시간과 시제를 일치시켜주는 것이 바로 시제 일치의 개념이 되는 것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정법을 배울 때 직설법 조건문하고 좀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If라고 하는 이 접속사는 희한한 놈이야. 왜 그럴까요? If는 현재 시제를 쓰면은 미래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If 다음에 현재가 되면 실질적 의미는 바로 무엇이다? 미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if 플러스 주어 현재 동사 나오게 되면 문장의 동사 시제는 미래 시제, will, shall, can, can, will, shall, can, must, will, shall, can, may, must 등에 대한 표현이 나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if I meet her again, I'll ask out. 내가 그녀를 다시 만난다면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하겠다. If 다음에 현재를 썼죠. 하지만 이 현재는 if가 현재에서 미래에 대한 조건을 나타내기 때문에 미래의 의미가 되므로 미래 시제와 일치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정법은 도대체 어떤 표현의 기법일까요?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살짝 동사의 활용적인 측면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의 표현은 현재, 미래, 과거 시점 기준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should, could, might의 원형이 나오게 되면 할 텐데 하는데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표현이 과거 조동사를 바탕으로 would 일치를 좀 시키겠습니다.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피피의 표현이 나오게 되면 바로 과거에 했을 텐데 해야 했었는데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if 절, if절의 구조하고 연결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if로 표현하게 될 때는 현재 시점 기준의 표현은 무조건 과거 동사를 써야 돼요. 왜 그럴까요? 현재를 써버리면 미래의 의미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래에 있어서는 미래에 있어서는 if 플러스 주어 현재 동사가 나오게 되면 미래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미래 시제랑 일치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과거 시점 기준에 있어서는 if 플러스 주어 과거 완료 동사 이렇게 had 피피 형태로 쓰게 되면 과거 했다면의 표현이 되는데 이게 바로 가정법의 가장 일반적인 시제 일치 개념이 됩니다. 현재 동사한다면 현재 할 텐데 과거에 동사했다면 과거에 했을 텐데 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조동사 파트에서도 또 정리가 되겠습니다만 과거 시점 기준의 순수한 가정, 어, 가능성과 추측의 표현의 감각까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가 바로 가정법에 대한 시제 일치의 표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if 가정법이라고 칭하겠습니다. If 가정법의 패턴은 바로 이 패턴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f를 기준으로 현재는 미래가, 과거는 현재가, 과거 완료는 과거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주목하시면서 바로 가정법 과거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인데 시제를 과거로 썼다고 해가지고 가정법 과거라고 칭하게 되는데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나오게 되면 주어가 현재 동사한다면 과거 조동사 원형 주어가 동사 할 텐데 해야 하는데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의미 표현이 되는 것이죠. 예문 If I were you, I would marry Tom. 내가 너라면 내가 탐과 결혼할 텐데. 직설법적인 의미는 바로 무엇이 될까요? 나는 네가 아니야. 그래서 난 탐과 결혼할 수 하지만 내가 너라면 탐과 결혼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to you. 내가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이 의미는 중학교 수준에 있어서는 내가 새가 아니니까 못 날아간다라는 의미와 직설법적으로 일치한다고 보죠.
하지만 내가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라는 의미 자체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법에서는 if를 생략하게 되면 동사 주어의 어순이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가정의 표현인데 시제를 과거 완료로 썼다는 얘기죠. 만약에 주어가 과거에 동사했다면 주어가 과거에 동사 했을 텐데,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의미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할, 했을 텐데 그리고 해야 했었는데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예문 If I had worked harder, he would have succeeded. 그가 더 열심히 일을 했었더라면 그는 성공했었을 텐데 라는 의미 표현. If I had been a bird, I could have flown to you. 내가 새였었더라면 너에게 날아갔을 텐데 라는 의미. 이것 또한 마찬가지 if가 생략이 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도치됩니다. If I had worked harder가 if가 없어지면 had he worked hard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가정법 혼합에 대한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가정법 방금 설명해 드렸잖아요. 바로 현재 못 만나면 현재 못 말 텐데 과거 했다면 과거 할 텐데 시제 일치가 원칙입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의 수가 또 나올 수가 있냐면 과거에 했다면 현재 할 텐데 라는 경우의 수가 나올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현재 했다면 과거 했을 텐데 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죠. 과거에 열심히 공부했다면 지금은 영어에 뭐 어려운 시간을 갖지 않을 텐데 이런 등등에 대한 표현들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패턴이 나오게 되냐면 if 플러스 주어 과거 완료 다음 문장의 주어 동사의 시제는 주어 과거 조동사 원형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 특히 현재 시점을 강조하는 now, today 라고 하는 표현이 이렇게 나오게 됨에 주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If I had taken your advice then, 내가 만약 너의 충고를 그 당시 받아들였더라면 I would, I would not be in danger now. 나는 지금 어려움에 처하지 않을 텐데 라는 표현. If I hadn't, if he hadn't helped me out of trouble. 그가 나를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I wouldn't be in this position now. 내가 지금 이러한 상황에 있을 텐데 라는 표현이 되겠죠. 시점 기준 무엇에 주목하자. 현재 시점 기준을 나타내는 시간의 표현에 주목을 해야만 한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너의 충고를 그 당시 받아들였었더라면 해서 if가 생략이 되어지면 당연히 도치가 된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정법 미래에 대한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 그림을 가지고 올게요. if 가정법의 패턴입니다. If 가정법의 패턴에 있어서 가정법 미래는 사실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두 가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If를 바탕으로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 나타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주어가 동사 한다면 정도의 의미가 되는데 이때는 문장의 동사 시제를 will, shall, can, may의 표현으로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거형이기 때문에 과거 주동사까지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would 동사 원형, should 동사 원형, could 동사 원형, might 동사 원형뿐만 아니라 will, shall, can, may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법 미래의 표현에서 미래에 대한 가정을 하게 되는데 일어나기 힘든 상황들에 대한 부분은 if를 바탕으로 주어 were to로 표현하거든요. were to로 표현하는데 if 다음에 과거 동사형이 있기 때문에 그냥 과거로만 일치시켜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should가 나오게 되면 will, would가 다 답이다. 그리고 shall, should도 다 답이고 can, could도 다 답이고 그리고 may, might도 다 답이다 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if 가정법에 대한 완성형의 형태가 이게 되겠죠. 그러면 예문으로 들어가서 가, 설명해 드리면 If you should change your mind, no one will would blame you. 둘 다 답이죠. 만약 당신이 마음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도 너를 비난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일어나기 힘든 상황에 대한 가정의 형태를 쓸 때 were to를 씁니다. 태양이 서쪽에서 뜰 일이 없겠죠. 그래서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my love for you would not change 라는 표현. 이때도 if가 생략이 되어지면 were the sun to rise in the west 라는 표현이 나오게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타 가정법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t is time 가정법의 구문인데요. is가 현재이기 때문에 가정법의 표현은 should나 과거 동사의 표현을 다 써도 됩니다. It is time you went to bed. It is time you should go to bed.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의 표현을 이렇게 다 쓸 수 있다라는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wish 가정법과 as if 가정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if 가정법의 이 큰 틀 내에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ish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I wish는 뭐뭐라면 좋을 텐데 혹은 뭐뭐이기를 소망하다 이렇게 해석이 다 가능하겠습니다만 우리말적인 해석에 있어서 뭐뭐라면 좋을 텐데 이란 일반적인 해석이 되면 무조건 과거 동사가 정답이고요. 그 전에 일어났으면, 했다면 좋을 텐데 이렇게 되면 무조건 과거 완료 동사가 정답이 됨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as if 가정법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as if 가정법을 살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if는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의미의 표현이 되는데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의미의 표현으로 일반적인 형태로만 해석이 되어지면 바로 무슨 시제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 과거 동사로 표현을 해주셔야만 되겠고요. 그리고 그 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면 과거 완료 시제로 표현을 해주면 된다. 문맥에 있어서 바로 능력적인 측면의 가정 형태로도 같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could는 이런 패턴에 있어서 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포괄적으로 뭐뭐라면 좋을 텐데 뭐뭐 했다면 좋을 때 각각 과거, 과거 완료, 마치 뭐뭐처럼 뭐뭐 했던 것처럼 과거, 과거 완료 시제가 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근데 해석적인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백만장자 라면이죠. 일반적인 뭐뭐 라면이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과거 동사로 써주면 됩니다. 그런데 작년에 그 아파트를 샀다면 그 전에 했다면의 의미죠. 그러면 과거 완료 시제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동의 표현은 고등학교 과정을 약간 넘어섭니다. 하지만 참고 수준에서 I wish와 같이 쓸 수 있는 것은 would that, if only, I would rather가 있다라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As if 가정법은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의미 해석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는 마치 백만장자처럼 행동한다. 그러면 he acts as if he were millionaire. 그는 마치 미국에서 태어났던 것처럼 그 전에 태어났겠죠. 그러면 he acts as if he had been born. 이렇게 무엇으로 써야 된다? 과거 완료 동사 시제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 마치 뭐뭐처럼 이라는 표현일 때는 과거 동사로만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as if와 같은 의미가 바로 as though가 됨을 기억을 해주세요. 가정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f를 바탕으로 과거나 과거 완료 혹은 과거 조동사 완료가 나오게 되면 가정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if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오게 되면 과거 조동사 원형, 과거 조동사의 have 피피가 나오게 되면 if 플러스 주어 과거 완료 동사가 정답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보시다시피 if 절에서 과거 동사가 나타났어요. 무슨 동사? 과거 동사. 그러면 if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무엇이 정답이 돼야 되겠습니까? 과거 조동사 원형이 정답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he could have succeeded. Could have 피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 패턴으로 들어가서는 과거 조동사 완료형이 되겠죠. 무조건 정답이 무엇이 됩니까? If 플러스 주어 과거 완료 동사가 정답이 되죠. If 생략 시 도치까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f를 바탕으로 had listened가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고요. 만약 if가 생략이 되어지면 어떻게 써야 된다? Had he listened to my advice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가 바로 이론적인 배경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문제 푸시고 확인 받아 주시면 되겠죠?